반대로 움직이는 애들을 좀 넣어놓고 있다가 일 년에 한 번이든 오늘처럼 시장이 급변하는 날일 때 좀 많이 번 거 팔아서 못 오른 거 사는. 근데 일 년에 한 번만 해도 돼요. 우리나라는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하기 때문에 돈을 너무너무 벌기가 쉬워요. rebalancing만 하면. 근데 rebalancing을 안 하잖아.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새 돈으로 비중 맞추기. 절세 계좌로 하면 연말정산에 돈이 나오니까 그 돈 받은 것만이라도 좀 제발 어떻게 비중을 한번 맞춰보자. 어, 오늘은 어, 국민연금 이야기를 좀 이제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원래 어, 국민연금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민연금 출신인데 그 신사동에 사옥이 있었을 때 일 층에 어, 그 지나가다 보면 그 우는 소리, 고함치는 소리가 아, 끝도 없이 들립니다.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어, 두 가지 때문인데요. 하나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지역가입자분들의 소득을 제대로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역가입자분들에 대해서 소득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청구가 나가는데, 문제는 그 국민연금료를 못 내면 여러 문제가 생기잖아요. 예, 그 뭐 체납 문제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항의하러 오신 분들이 이제 고함을 지르고 화를 내고 계시고요. 또 다른 한쪽에서는 국민연금을 이거밖에 못 받냐, 더 받을 수 없냐, 또는 뭐 국민연금료를 어, 좀 뭐 줄일 수는 없냐 등등 이제 애원하시는 분들이 또 한 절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운용역들은 이제 저희가 일 층에 딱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면 오른쪽이 거기 상담하는 데고 왼쪽이 엘리베이터라서 왼쪽에 엘리베이터를 딱 서서 아, 힘들다 <laughs> 이러면서 엘리베이터 타러 올라가는 게 어, 일상사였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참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엄청 운용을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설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옛날에 그 좋은 의도로 만든 제도지만 엉망으로 설계가 돼가지고 어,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큰 문제를 만들, 사실은 더 큰 문제를 만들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일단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좀 드릴 생각이고요. 아, 그래서 어, 간단하게 이제 국민연금의 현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 월 평균 수급 금액이 뭐냐면 이제 받는 돈이죠. 근데 이제 이게 얼마냐면 육십구만 오천 원 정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는 분들은 무려 팔백만이나 되니까 이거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예, 좀 사진 찍을 수 있도록 편하게 약간 <laughs> 구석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연금 수령액이 너무나 적다 보니까 이런 그 연금 수령액도 너무 적은 데다가 또 문제가 뭐냐면 물가 상승률에 연동돼서 계속 이렇게 인상은 되고 있는데 아시는 바와 같이 절대 금액이 너무 적은 데서 시작해서 그런지 이게 거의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물론 국민연금에 뭐 고갈 리스크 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지만 그거는 이제 연금이 운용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설계가 잘못돼서 그런 거니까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 있죠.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십이억 원 이상의 어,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의 월 평균 수급액은 백팔십만 원. 그리고 주택이 없으신 분들은 평균 오십사만 원. 그러니까 이제 국민연금이 <laughs> 어, 좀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불평등을 더 심화시키는 듯한, 어, 그런 상황이죠. 제가 이제 십 년 뒤에 육십오 세에 국민연금을 미리 수령할 금액을 이렇게 조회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 조회해보면 한 이백만 원 돈 나와요. 왜 그러냐면 제가 구십사 년부터 직장 생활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한 해도 그러지 않고 계속 국민연금을 넣고 거의 국민연금을 max로 넣었으니까. 결국 이 사람들은 국민연금 거의 max로 넣은 사람들인데, 그럼 자기 낸 거에 비해서 어쩌면 좀 적게 받거나 그냥 자기 낸 돈만 받는 정도의 사람들인 거라고도 볼 수 있죠. 예, 결국 이렇게 이제 큰 차이가 벌어지는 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돈을 얼마나 많이 냈는지에 대한, 음, 그런 것들의 차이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금의 종류 중에서도 흥미로운 게 이제 이 직역인데요. 이 직역이 뭐냐면 선생님들, 공무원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얼마 받냐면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금액인데 이제 천 원, 천 원입니다. 이게 중위값이라는 게 뭐냐 하면요. 이제 우리가 일 등부터 시작해서 백 등까지 부자가 있다고 치죠. 그래서 제일 잘 사는 사람이 일 등이고 못 사는 사람이 백 등이라고 하면 오십 등이 얼마 받냐를 측정한 게 중위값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분명히 평균이 육십구만 원 그랬죠. 그죠? 육십만 원대인데 중위값이, 국민연금 중위값이 하면 삼십사만 원이에요. <laughs> 예, 그, 그, 너무 이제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직역연금이 또, 어, 이백육십칠만 원을 받는. 그래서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국민연금에다가 기초장애인 연금 이런 걸 더해가지고 기초연금 이런 걸 더해서 아까 육십만 원 평균이 나오는 거고요. 아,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국민연금의 중위값은 삼십사만 원 정도. 그래서, 어, 사실 그 공무원연금이라든가, 어, 또는 사학연금 그리고 교직원 같은 분들은 문제가 없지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굉장히 적은, 아, 그런 연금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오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이제 수급자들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조합이 제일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국민연금이 운용은 정말 정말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국민연금료를 거의 못 받아요. 왜 그러냐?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습니다만 지역가입자분들은 어, 이게 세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안 내려고 애를 쓰시는. 예, 그래서 적게 내면 좋죠. 근데 이제 그 대신에 받는 것도 없는 음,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좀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한 가지만 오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자산에 투자한 걸, 어, 그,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제 개별 주식들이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투자하면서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샀다. 이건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둘이 다 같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자산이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자산에 그걸 둘을 갖고 있어봐야 이 둘 투자에 이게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고 이게 삼성전자라고 하면 이 둘을 다 사봐야 이 중간에 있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거의 그 어떤 포트폴리오 효과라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투자하시면서 나는 분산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면 큰일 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차트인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가총액 일 위 업종이 반도체, 이 등이 바이오잖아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또는 셀트리온 같은 회사들이 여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회사들이 같은 방향으로 안 움직이면 정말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이 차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 들어서서 점점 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산을 둘을 우리가 사서 투자를 해봐야 가운데에 점선밖에 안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에 있어서 분산 투자 효과를 우리 국내 주식으로 거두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여기 오타가 났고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투자 C라고 지금 그려놨는데요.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자산이 있고 또 반대로 투자 D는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이 있다면 이 둘을 우리가 반반 섞으면 이 점선처럼 아무런 위험 없이 주가의 상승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을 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한국의 주식이랑 미국 국채를 저희들이 많이 추천드리는데요. 그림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좋을 때는 달러 표시 채권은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라든가 또 코로나 같은 일을 만나서 대폭락하게 되면 그때 미국 국채에서 벌, 돈을 벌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정말 투자에 있어서 가장 쉬운 투자를 저는 그래서 반반 투자다 하는 이렇게 요 둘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이 우리가 일억이 있다 그러면 오천만 원은 코덱스 이백을 사고 오천만 원은 타이거 미국채 십 년 선물을 사면 요 두 사이로 쭉 올라가니까, 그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대략 연환산 지난 이십오 년간 연환산 복리 수익률이 얼마나 나오냐면 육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엄청나게 좋은 성과라는 거 아시죠? 우리 은행 예금이 얼마인가요? 지금 이 퍼센트인가요? <laughs> 그래서 은행 예금의 한 세 배 정도 되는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러면서도 별로 위험하지 않죠. 왜냐하면 둘 다 사니까 이 중간에 있는 수익을 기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 지금 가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은 자산인데 이걸 대부분 안 하시죠. 어, 왜 그러냐? 우리가 이제 한 가지 꿈을 꾸잖아요. 어떤 꿈을 꾸냐? 미래를 예측할 수 있을 거라는 꿈을 꾸죠. 근데 여러분, 어제 금값이 그렇게 오르다 오늘 빠졌다며요. 십 퍼센트 빠졌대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프리즘 혹시 가입하신 분들은 어제 금 매도 rebalancing 나간 거 받으신 분들 여기 계실 겁니다. 한두 분은 계실 거라고 믿고요. 왜 저희가 그렇게 어제 rebalancing을 했냐 하면, 금값이 어제 너무 이상하게 움직여서 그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 이거는 좀 비이성적인 어떤 매매가 나온 것 같더라. 그러면 좀 팔거든요. 그런 거를 저희들은 좀 생각을 하고 사는데 그걸 판단하기가 되게 어렵죠. 그리고 오늘 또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내일 그렇게 오늘, 어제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오늘 그렇게 폭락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도 오늘 데이터 보고서 놀랐어요. 응? 십 퍼센트나 빠졌다고? 이거 왜 그러지? 무슨 일이 있나 했더니 아무 이유가 없어요. 글로벌 금값은 올랐대. 근데 왜 우리나라 금값은 빠지는가? 알 수 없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다? 투기의 민족이다. <laughs> 어, 인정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에서 어떤 안정감이나 안정성을 자꾸 추구하시면 곤란합니다. 뭐 어떻게 해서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나? 간단하다. 반대로 움직이는 애들을 좀 넣어놓고 있다가 일 년에 한 번이든 오늘처럼 시장이 급변하는 날일 때 좀 많이 번 거 팔아서 못 오른 거 사는, 이런 걸 rebalancing이라고 합니다. 오 대 오로 비율을 맞추는 것. 근데 일 년에 한 번만 해도 돼요. 그러면 정말 수-, 좋은 수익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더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우리 국내 주식이 요새 많이 올랐잖아요. 국내 주식이 많이 올랐는데 이 위에 있는 녹색 선이 훨씬 더 수익이 좋아요. 이게 어떤 거냐면 국내 주식 오십 퍼센트에 금 오십 퍼센트를 한 게. 아, 물론 이제 난리도 아니죠. 이게. 요새 금값이 <laughs> 이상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좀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우리나라 시장이 되게 장기간 힘들었을 때도 잘 버텨주고 이천이십이 년처럼 주식시장 되게 힘들었을 때도 잘 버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좀 많이 추천하는 게 어, 한국 주식이랑 미국 주식이랑 미국 국채 금. 그럼 네 개죠, 그죠? 이게 투자 사분법입니다. 다시 할까요?
우리가 아까 봤잖아요. 코덱스 이백, 그리고 타이거 미국채 십 년 선물, 여기다가 에이스, 어, 그 케이알엑스 금현물. 에이스가 뭐냐면 한투운용에서 파는 펀드 이름 브랜드입니다. 촌스럽죠. <laughs> 어, 어, 요새는, 요새 이름이 없는데 아리랑이라는 이티에프도 있었습니다. 하나 더 할까요? 하나로 이티에프도 있었습니다. 아, 죽었습니다, 진짜. 그래서 어떻게 촌스러운가 경쟁을 하는데, 제가 왜 이렇게 촌스러운 얼음, 이름들이 다 나오는지는 알고 있죠. 어, 회장님, 본부장님한테 올라갈 때 따끈따끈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들은 다 삭제되고, 예, 그분의 생각대로 그냥 가는 거죠. 그래서 아리랑도 있고요. 요새 또, 어, 케이비자산운용에서 만드는 펀드는요, 라이즈래요. 오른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한화에서 만드는 이티에프는요, 플러스래요. 참 웃겨가지고. 예, 차라리 하나로가 더 나은 것 같다. <laughs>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일단 타이거도 웃기고요. <laughs> 어, 타이거는 있는데 라이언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동물의 왕국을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코덱스 이백, 타이거 미국채, 에이스 금현물, 그리고 이제 보통은 우리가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수료가 좀 싼 상품들 네 개를 제가 추천해 드렸고, 그걸 우리가 아까 일억이다 그러면 얼마? 이천오백만 원씩. 이렇게 투자하면 이러면 이제 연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냐면 또 칠 퍼센트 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어, 여러 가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자산들을 좀 적극적으로 좀 잘 사서, 어, 매매해보자라는 게 저희들의 전략이고, 국민연금도 이렇게 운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오늘 좀 배워서 한국 주식과 함께 이렇게 좀 잘 분산 투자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제 이게, 어, 오늘 여러분한테 드리는 좀 중요한 팁인데, 이게 마이너스가 나오는 게 되게 좋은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나라 코스피랑 가장 마-, 마이너스로 움직이는 자산이 뭐냐면 환율입니다. 그죠? 근데 환율에 투자를 하면 예금이나 이런 데 투자를 하면 되겠죠. 그죠? 외화 예금이라고 들어보셨죠? 근데 외화 예금에 투자를 하려면 환전할 때 수수료가 좀 있는 거 아시죠? 은행 가서 환전하면 기분 좀 안 좋죠? 살 때 팔 때 환율이 엄청 다르죠? <laughs> 그래서, 어, 그런 분들, 기분 나쁜 분들한테는 뭘 추천하면 소플이라는 걸 추천합니다. 에스오에프알. 들어보셨죠? 그죠? 에스오에프알이라는 외화 예금을 또 상장시킨 상품이 있습니다. 수수료가 되게 싸요. 그러니까 그런 걸 사면 좋겠죠. 그래서 정 못하겠으면 아까 이야기했죠. 코덱스 이백에, 코덱스 이백에 소플, 그죠? 에스오에프알 이 둘만 반반으로 해도 한 오, 육 퍼센트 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나는 약간 더 위험을 추구하지만 수익을 더 내고 싶어요. 그죠? 아무래도 예금보다는 국채금리 이런 게 더 높으니까 변동성이 있죠. 이걸 사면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도 또 나는 좀 더 투자하고 싶어 그러면 골드라고 보이시나요? 골드. 그리고 미국의 투기등급 채권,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습니다. 네, 코덱스 하이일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덱스 하이일드. 그게 다 우리나라 상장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투자하시면 정말 정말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다음은 이제 rebalancing인데, 이건 뭐, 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비율을 원래 목표대로 맞추자. 이게 이제 rebalancing인데, 여기 보시면 주식이 백 퍼센트일 때, 그리고 요 뭐 노란색 선이 뭐냐면 현금 오십, 주식 오십의 포트폴리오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약간 그, 어, 너무 그 이상적인 거라는 건 제가 인정하고요. 근데 아무튼 운용 초기에 주식 가격이 열 배가 난 거죠. 열 배가 났는데 얘는 반반을 투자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보다 수익이 안 났겠죠. 근데 주식보다 수익이 안 났는데 어떻게 해요? 계속 주식에서 번 걸 현금으로 이전했겠죠? 오 대 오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주식이 열 배가 나면 구 대 일이 됐을 거 아니에요. 현금이랑 주식의 비중이. 그러면 주식을 사를 팔아서 그걸 다시 현금으로 넣어서 오 대 오를 만드는, 계속 그런 과정을 하면서 현금을 잔뜩 비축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구십 퍼센트 폭락하는 시기가 오더라도 버텨낼 수 있었죠. 그리고 또 여기서 다시 주식 가격이 한 다섯 배 날 때 또 현금을 좀 확보하는 식으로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만 오 대 오를 계속 맞추는, 음, 요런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주니까, 어, 주가는 원상 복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포트폴리오는 거의 한 오백 배 정도의 성과를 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이상적인 형태죠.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요 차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주식 가격의 상승이 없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왜? 비율만 잘 맞추면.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을 사서 오 대 오 또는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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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아, 우리 아까 했죠? 그런 식으로 자산 포트폴리오만 잘 맞추더라도 수익을 굉장히 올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요 바로 rebalancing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경험한 겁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어, 천만 원을 가지고서 제가 그때 이제 반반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왔을 때 주-, 한국 주식 오십, 오백만 원, 미국 국채 오백만 원을 샀어요. 그랬는데 경제위기가 발생해서 한국 주가가 반토막 났죠. 근데 종합주가지수가 천사백 갔습니다. 천사백. <laughs> 지금은 삼천사백인데 그때는 천사백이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폭락한 반면에 국채는 환율이 급등해가지고 미국 국채에서 수익이 삼십 퍼센트나 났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은 이제 구백만 원이 됐겠죠. 그래서 자산 배분한 덕분에 손실이 안 컸어요. 근데 한국 주식은 이백오십이 됐고 미국 국채는 육백오십이 돼서 비율이 흐트러졌죠. 이거 그냥 놔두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예, 한국 주식을 이백만 원 사고 반대로 미국 국채 이백만 원 팔았어요.
이게 rebalancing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경기가 반등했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다시 천사백에서 한 이천까지 올라갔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오십 퍼센트, 반대로 환율이 내려가니까 미국 국채 투자한 데서 손실이 났겠죠. 이 둘을 다시 합치니까 천팔십만 원이 됐겠죠. 벌써 벌었죠. 벌써 벌었는데 여기서 다시 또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다시 오백사십만 원, 오백사십만 원으로 또 rebalancing을 또 해야 되겠죠. 그랬으면 이십이 년에 또 환율 급등하고 주가 폭락할 때 또 자기 자산을 지켰겠죠. 여러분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이때는 이제 너무 급박한 시기니까 했던 거고요. 일 년에 한 번만 rebalancing을 하더라도 어, 위험을 갖다가 굉장히 억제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 보시면 한국 주식이랑 미국 국채 투자한 것보다 rebalancing을 적절하게 하면서 둘 다 반반 투자한 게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난다. 그래서 그 주식 가격에 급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주가가 꾸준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배분을 하면서 일 년에 한 번만 제발, 어, rebalancing 해라. 근데 이제 rebalancing이 어렵잖아요. 샀다 팔았다가 어렵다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이 뭡니까? 예, 새로운 돈을 넣으면서 비중을 반반 맞춰. 새 돈으로 반반. 예, 어렵죠. 그런데 이제 그 의욕이 생기죠. 왜냐하면 수익이 나니까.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하기 제일 좋은 계좌가 절세 계좌들이죠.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매년 이천만 원씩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 이천 투자해놨는데 우리가 반반 투자한 게 삐뚤어졌다 그러면 내년에 반, 이천만 원을 또 투자하면서 비율을 반반으로 맞춰나가면서 투자를 하는. 엑셀에서 한 번만 계산해 보면 다 나오니까. 아, 그런 게 어렵다? 네, 프리즘에 맡기면 되고요. <laughs> 아, 저는 뭐 여러분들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너무나 쉽게, 어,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축을 하면서 투자를 하면 더 쉽다. 더 돈이 빨리 는다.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지난, 어, 수십 년 동안 수익률이 제일 좋았던 자산이 어디냐 찾아보면 한국 주식이 무려 팔 퍼센트, 미국 주식도 구 퍼센트, 그리고 여기 나오죠. 어, 금이 십일 퍼센트 정도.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여기, 여기 찍으십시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금, 거기다가 좀 불안하니까 현금. 그게 현금이 미국 국채였죠. 그죠? 이렇게 투자를 하는 투자 사분법이 정말 정말 좋은 이유가 반대로 움직이면서 수익률도 좋으니까. 그래서 요 순위를 좀 기억해 두시면 참 좋을 것 같다. 순위가 나와 있잖아요. 참 좋은 것 같다. 어, 여기 수익률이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다 자료를 드려요, 이거. 그래서 요 둘을 좀 꼭 좀 기억하셔서 아까 반대로 움직이면서 수익률도 좋은 거. 네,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투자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하기 때문에 돈을 너무너무 벌기가 쉬워요. 왜? rebalancing만 하면. 근데 rebalancing을 안 하잖아. 그죠? 왜냐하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그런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새 돈으로 비율 맞추기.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 못 팔겠잖아. 우리 못 팔잖아. 어? 더 오를 것 같아서 못 팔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 그 나의 그 특성을 이해하시잖아요. 우리 모두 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새 돈으로 비중 맞추기. 얼마나 좋으냐. 오늘 정말 좋은 거 배우셨죠? 이런 거를 강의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강의는 이제 여기서 끝을 내겠고요. 여러분 오늘 들으신 것처럼 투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반대로 움직이는 거. 두 번째는 그래도 우상향하는 걸 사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익률이 좋은 거. 마지막 세 번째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연말정산 받은 돈으로라도, 그죠? 이거 왜냐면 절세계좌로 하면 연말정산에 돈이 나오니까 그 돈 받은 것만이라도 좀 제발 어떻게 비중을 한번 맞춰보자. 예를 들어서 한국 주식이 많이 오른 해에는 달러 채권을 많이 사고, 달러 채권이 많이 오른 해에는 반대로 주가 폭락했겠죠? 한국 주식을 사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해나가면 이게 어렵지 않다. 투자의 새로운 세계를 만날 수 있다. 감히 이 말씀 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